네, 이거는 선물 받은 루피 지갑이고요. 하윤이 어린이집 가방에 매달아 줬더니 훨씬 귀여워졌네요. 유자씨는 운동 중입니다. 회사 다니면서 육아도 해야 하다 보니 자기 관리에 열심이네요.
하윤이 잘 잤어? 아침부터 왜 이렇게 짜증을 부리세요?
점점 십팔 개월로 향해가는 짜증 많은 하윤씨입니다. 짜증은 저를 좀 닮은 것 같아요. 짜증에 더해 목소리도 많이 커져서 귀가 많이 아프네요. 어린이집 갈 준비합니다. 오늘은 짐이 좀 많네요. 어린이집에서 쓰는 낮잠 이불은 이 주에 한 번씩 세탁합니다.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놀다가 가려고요. 응? 뭐야 하윤아 그거? 머리핀이야? 누구 거야? 친구 건가 봐. 하윤아 여기다 놓자. 친구 놓고 갔나 봐. 여기다 내려놓으세요. 친구 다시 가져가게. 잘했어요. 하윤이 빵빵. 운전 열심히 하시네요. 빵빵빵빵. 개미다 개미. 개미 개미. 이제 할 수 있어? 원래 무서워했잖아. <laughs> 진짜 개미 무서워? 이거 텀블러에 돼가지고 별 두 개 적립 더 됐어.
하윤이 등원하고 카페에 일하러 왔습니다. 어제 모임에서 지인분을 댁까지 왕복 태워다 드렸는데 고맙다며 쿠폰을 보내주셔서 그거 썼네요. 샐러드 하나랑 샌드위치 하나 시켰습니다. 스타벅스 단호박 샌드위치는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지 참 맛이 좋습니다.
<laughs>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떡볶이랑 튀김 일 인분씩 먹었네요. 아내에게 늘 감사한 마음뿐이지만 떡볶이를 쏜다고 해서 오늘은 감사한 마음을 좀 더 가지게 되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다.
이열치열. 아, 진짜 배부르다.
맛있었어?
어, 맛있더라.
맛있어? 어. 네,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저희 <laughs> 따릉이 이제 탈라고요? 따릉이 천 원 주고 빌렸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산책 나온 댕댕이 같으시네요. <laughs>
막혔어요. 여보.
길이 있는데?
길 막혔어. 여보 한번 갔다 와봐.
예. 갔다 오라고? 네, 여기 봉천역 근처인데 장군봉 근린공원이라고 있더라고요. 자전거 타고 한번 와봤는데 공원인 줄 알고 산인가 봐요. <laughs> 그래서 그냥 안 가야겠어요. 어, 등산할 생각은 없어서.
굉장하고 굉장해.
<laughs> 자전거 잘 탔다.
등산 마치고 아이스크림 먹습니다. 아이스크림은 제가 샀습니다. 뭔가 이득 본 기분이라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오트밀을 샀습니다. 퀵 오트를 샀어야 했는데 바보같이 롤드 오트를 사버렸네요. 퀵 오트랑은 다르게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너무 딱딱합니다. 예전에는 오트밀 진짜 많이 먹었는데 오랜만에 샀더니 감이 많이 죽었습니다. 동네 마트에서 우유랑 두부, 양파 샀습니다. 김치찌개를 좀 끓이려는데 롤드 오트가 자꾸 거슬리네요. 김치는 보통 백선생님 레시피로 끓였는데 오늘은 어남선생 레시피로 해보려고 합니다. 배우 류수영님 레시피인데 본명이 어남선이어서 어남선생으로 불린다고 합니다. 제 기준에서는 백선생님 레시피보다 복잡한 느낌인데 그런 만큼 더 맛있지 않을까 싶네요.
양 조절을 실패해서 어느 순간부터 레시피를 따라가지는 못했습니다.
맛이 있을까 모르겠네. 원래 먹던 거랑 어떨지.
무슨 맛일지.
근데 이게 뭐 설탕도 안 들어가고 조미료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들어가서 참치 이런 것도 안 들어가고 거의 뭐 조미료.
음. 오! 냄새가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뭔가 볶음 요리 냄새나. 아니, 맛있겠, 맛있겠어.
어, 그래? 어, 어, 진짜?
음! 오!
괜찮아?
음!
원래 하던 거랑 어때?
너무 다른데? 아, 고기도 좀 먹어볼까?
비슷해? 음. 고기도 약간 이건 볶, 구워, 굽다가 해가지고 좀 식감이 다를 수 있어.
음! 뭔가 끈, 볶음 요리의 국물 같아.
음. 음.
약간 김치찌개보다는 탕종류 느낌 나네?
음. 음. 어른 선생님이 그러더라고. 찌개는 국이 아니고 떠먹는 반찬이라고.
음!
<laughs> 약간 자기 철학이 있더라고.
그렇구나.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어, 먹어봐. 레시피 도장 깨기.
음! 너무 좋다.
음.
맛있어.
최대 수혜자.
행복하다.
<laughs> 음. 밥이 오늘 밥이 딱 맞네.
밥도 맛있지? 음.
김치찌개랑 먹기 딱 좋은 맛이야.
음. 동물이야. 수진이.
네, 하윤이 병원 갑니다. 여덟 시 반 정도 됐고요. 등원 전에 병원 좀 가려고요. 다른 거는 괜찮은데 기침이 계속 안 떨어져가지고, 특히 밤에 자기 전에 아니면 잘 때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잘 때도 기침하다가 계속 깨고 이래서 일 번으로 딱 진료 받으면 좋은데 아홉 시부터 문을 열거든요. 일찍 왔는데도 앞에 네 분이나 계시네. 부지런한 분들이 많아요. 왜? 안 하죠? 왜 갑자기? 뭐가 무서웠어? 하윤아 맛있어? 구독자 이모가 주셨어. 영상 편지 한번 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침부터 지치네요. 편집 좀 하다가 피곤해서 누웠습니다. 하윤이 하원하기 전까지 좀 자려고요. 오늘 재밌게 놀았어? <laughs> 오자마자 눕는 거야? 유자씨 퇴근하고 오고 있다고 하네요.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아이고, 빨래나 좀 개겠습니다. 빨래나 좀 개고 하윤이 밥도 해서 먹이고. 하윤이는 핸드폰 안 보여줬더니 갑자기 엄청 울어가지고 근데 끝까지 안 보여줬더니 음, 오 분 울다가 마네요. 다행히. 요즘 자꾸 핸드폰 보여달라고 할 때가 많아가지고 최대한 안 보여주려고 하는데. 잡술만 하십니까? 하윤아 엄마 오고 있대. 엄마 퇴근하고 있대. 어. 엄마 다섯 시에 끝나서 지금 오고 있대.
엄마, 어, 엄마 이제 한 삼십 분 있으면 올 거야. 아빠랑 저녁 먹고 씻자. 감자, 하윤아 그거 감자야, 감자. 감자. 어, 그거 먹어, 하윤이. 아 해서 먹어. 감자. 맛있지?
뭐야?
그거는 닭고기.
뭐야?
닭고기.
뭐야?
닭고기.
뭐야?
꼭꼭.
뭐야?
꼭꼭. 어, 먹어. 어, 그래. 아이고, 잘 먹네. 하나씩 먹어요, 하윤이.
와, 집 깨끗하네.
엄마 왔어.
어, 저거.
아빠랑 책 읽고 있었어요.
아빠한테 찰딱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거 읽어줬더니 저한테 와서 잘 안기더라고요.
아빠한테 찰딱 책 있잖아. 그거 먹어. 찰딱? 아니, 아빠한테 찰딱 해줘. 찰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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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딱?
아, 귀여워라.
<laughs> 네, 걔도 교육시켰지. 찰딱? <laughs> 걔 찰딱이라 하지. 뭐해?
아, 까꿍. <laughs> 혜니 까꿍.
그 뭐야, 참외도 열 개 만 원이면 괜찮은데?
그러게?
음, 음, 반찬 되게 많아.
이것도 파네. 삼천 원에? 괜찮다. 어, 여기도.
음. 와, 방울토마토가 한 팩에 칠천 원이야.
오,
한 오천 원 정도 하면은 <laughs> 심리적 장벽이 좀 덜하긴 한데 옛날에는 막 삼천 원, 사천 원 이랬는데 방울토마토가 언젠가부터 엄청 비싸졌어.
음. 어, 그렇구나.
음, 옛날에는 살 때 그렇게 부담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좀 가격 보고 사야 돼.
그러게. 그러게.
어, 어. 아, 내일 쉬는, 내일 쉬는 날이라서 저기 치킨이랑 곱창 파는 데가 있는데 사람들이 줄을 한 여덟 명 서 있었던 것 같은데.
휴일 전에, 어, 치킨이지.
아, 냄새 좋다 근데.
아, 그러게.
요즘에 자꾸 국수 레시피가 뜨더라고요.
<laughs>
뭐 있어?
어, 하연이가 맛보는 거야?
그리고 인터넷으로 닭가슴살도 샀어요. 원래는 그 먹기 편하게 나와 있는 거, 익힌 거 그런 거 샀는데 생으로 사봤습니다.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확실히. 당연한 거겠지만. 냉장이고 국내산이고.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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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닭가슴살도 맛있는 거 같네?
음,
응. 어, 이건 처음 사봤는데.
음, 괜찮다.
음.
오이 먹었어, 하윤이?
오늘 하윤아 아기 샐러드 해줘야겠다. 아기 샐러드.
음.
먹고 있네. 손에 있어. <laughs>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음, 오이.
<laughs> 하윤아, 아빠 주머니에도 엄마 양말을 왜 넣어? 이제 더 이상 들어갈 공간이 없어. 아빠 도와줄게. 또 넣을 거야, 뭐? <laughs> 그 종이는 왜 넣어? 어, 또 숨겨놔, 여기다. 나중에 찾아가. 여기 아빠 숨겨놓을게. 비밀로 할게. 그건 너무 큰데, <laughs> 여기도 키야. 어떻게 된 거야?
어떤 악기의 소리일까요?
어휴, 어휴, 들어간다, 들어간다.
채널 사, 채널 소리 크, 소리 작게.
됐다.
채널 채널 삼, 이.
됐다.
어떤 악기의 소리일까요?
<laughs> 또 뭐 쳐들어간다.
도세, 도,
맛있었어?
음.
<laughs> 이제는 지금 여덟 시란 말이지? 자기 전까지 뭔가 허기를 아- 느끼지 않을 것인가?
근데 좀 든든하게 먹어서 밥까지 먹어서 괜찮지 않을까?
어, 그러게. 이 뭔가 샐러드를 먹었다는 그 뿌듯함만으로 버티기에는 생각보다 배고픔이 강렬할 수 있어.
그치? 근데 나 점심에도 샐러드 먹었는데 진짜 든든했어.
어, 그래.
슬로우 켈리.
슬로켈리? 어, 거기 맛있더라.
음,
내일 두부, 두부에 살짝 더 해줄게.
음.
두부 넣어서도 하더라.
그러니까 두부, 버섯 다 맛있는 것 같아.
음, 내일 두부 샐러드 한번 하고, 가지덮밥 한번 하고, 김치찌개 남은 거 먹고 그러면 되겠다.
음. 와. 음.
유부초밥도 해도 되고. 먹을 거 많네.
음.
네.
네.
아니, 다리에 로션 바르세요.
<laughs>
<laughs> 재밌나봐.
응? 에이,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야무지네.
아이고, 아니, 아주.
여기 바르고 있어요. 엄마가 뒤에 발라줄게.
<laughs> 일하고 있었어?
어.
<laughs> 안 자고 있었네. <laughs>
아이스크림 사오면 좋겠다 했는데.
아, 그랬어? 통했다. 왠지 사오고 싶더라고.
찌찌뽕.
<laughs> 맛있게 먹고 열심히 일해.
고마워.
이따가 봐.
<laughs> 아니, 안 아프면서 맨날 아프다 그래 요즘에. 아니, 관심 끄는 거 아니지?
어디 어디.
다친 <laughs> 다친 데가 없는데 맨날 아프대.
우와. 음. <laughs> 연기한다 연기.
네, 머리 좀 깎으러 갑니다. 원래 하윤이도 같이 가려고 했는데 비가 와가지고 저 혼자 가고 있어요. 네, 머리 깎았습니다.
생선해 하윤이?
음. 하윤이 나중에 커서 아빠랑 김치찌개 먹자. 아빠 해줄게.
우와, 얼마나 맛있게요.
알았지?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얼마나 맛있게요.
이게 뭐야?
하윤이가 계란.
계란 부추 볶음.
아니, 계란 좋아하네?
<laughs> 어머. 아이고, 잘 먹네.
<laughs> 너무 잘 먹네.
우리 하윤이 밥 챙긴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laughs>
<laughs> 반찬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였구나. <laughs> 어, 왜, 왜?
A R K S H A R K 내 이름은 샥. <laughs> 놀아요.
어쩌다가 집에서 저녁 이 차로. 술은 이 차 안 가도.
보다 더 맛있네. 머리 말려야지, 하윤이. 엄마처럼.
<laughs> 아니, 머리 말리는 거 왜 이렇게 싫어해? 나중에 대머리 돼 그러다가. 아니야. 쿠팡 주문 좀 하려고요. 아... 네, 약속 있어가지고 가고 있어요.
네, 집에 갑니다. 일 관련된 얘기도 좀 하고 뭐 사적인 얘기도 좀 하고.
이거 뭐야?
뭐야? 봐봐. 김이 묻었네. 아이야, 아이야, 아이야? 엄마도 김 묻었지?
음, 어휴.
아야야? 아니야, 이거는 다친 게 아니고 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쿠팡 왔습니다. 소고기 좀 샀고, 이건 피자 한번 해먹으려고 또띠아 사고, 스위트콘. 아니, 오늘 재밌었어? 어린이집에서? 응? 오늘 뭐하고 놀았어, 하윤이? 뭐하고 놀았어? 응, 하윤이 왔어? 책 읽어줘? 아빠 하윤이 밥 해야 되는데. 책 먼저 읽을까? 근데 대신 밥이 좀 늦어질 텐데 괜찮겠어? 배고픈 걸 참아내야 해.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 아빠 이거 책 보고 해줄게. 누워요. 하윤이 잘하지? 하윤아, 이거 어떻게 열었어? 닫혀 있었는데 어떻게 열었어? 이거 너가 해봐. 할 수 있잖아. 이거 원래 제가 닫아놓는데 하윤이 열어버렸네. 이런 잠금장치로 돼 있는데 다른 걸로 사야 되나 이제? 저건 이제 뚫어버리네요. <laughs> 해피오더라고 앱이 있는데 거기서 파리바게뜨 칠천 원 할인 쿠폰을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만 사천 원 이상 사면은 칠천 원 할인해준다 그래서 오랜만에 파리바게뜨 가고 있습니다.
하윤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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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와, 맛있겠다.
이거 뽀로로 빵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더 주세요. 아, 기쁘다, 그지? 가자.
하윤아 컵에다 잘 먹는다. 어떻게 딱 이렇게 안 흘릴 만큼만 잘 기울이네. <laughs>
아, 아이고, 잘 먹었다.
다 먹었어요.
더 달래.
아니 아니야?
<laughs> 더 달래.
어. 더 있어 얘는. 더 먹어. 너가 주길래 다 먹은 줄 알았지 아빠는.
<laughs> 다 먹었어?
네, 빵 사왔습니다. 이거 벌꿀 카스테라 만 사천 원짜리인데 칠천 원 쿠폰 받아가지고 칠천 원에 사고, 하윤이 거 저거 뽀로로 빵 그거 이천백 원 주고 사고. 근데 웃긴 게 매장에서 살 때는 저거 피-, 뽀로로 빵이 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해피오도에서 주문하니까 이천백 원이더라고. 그거 앱에서 주문할 때 좀 더 비싼가 봐요. 근데 요거 카스테라는 똑같아요. 만 사천 원. 앱에서 사도 그렇고 매장에서 사도 그렇고.
우유에 찍었어요.
<laughs>
보니까.
엄청나고.
<laughs> 맛있구만.
이거 하윤이 손에 있는데 이거 다 먹고 먹으면 되는데.
아, 귀여워.
이렇게 탐내 아빠 거를. 여기 있잖아. 그럼 바꾸든가? 아빠 이거 주든가.
<laughs>
이게 뭐야?
이거? 하윤이 얼굴이잖아.
하윤이네? 컨디션 좋, 어? <laughs> 하윤이 아빠 준다.
아빠 주는 거였어? 아빠 오해했네.
어머, 아유. 하윤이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
저 책 있잖아. 그 아 하는 책 있어. 딸기 할아버지 아, 할머니 아, 아빠 아, 엄마 아.
아, 그래서 그런 건가? 거기서 배웠나? 이론을, 이론을 실천 적용해보는 거야?
<laughs>
대단해.
하윤이가 아빠 줄래? 아? 아니야.
와!
<laughs> 방심하게 만들었어. 와, 진짜 빛의 속도로 들어간다. 대단한데 그렇게 속이는 거야 사람은.
<laughs> 짱이다.
응?
음.
신뢰를, 무한 신뢰를 주고 나서
음. 고마워. <laughs>
박수. <laughs> 하윤이 이렇게 여는 거야. 엄마가 알려줬지?
왜, 오이,
어이, 눌러봐.
하윤이 열어봐봐 한번.
하나?
안 돼?
<laughs> 안 돼?
하나, 같이 해볼까? 여기 눌러봐, 엄마랑 같이. 또? 아! 다시 닫아봐. 와!
와, 하윤이 혼자 한 거야?
어.
아, 진짜?
잘했네. 또 닫아.
잘했네. 저 딱딱 소리 나서 좋아하겠다.
응. 와, 이제 방법을 터득했구나.
와. 열한 시 반이고요. 배달 <coughs> 알바 좀 하러 나왔는데 왜 이렇게 추워? 네, 그, 나 몰랐는데 날, 날씨 보니까 십이 도네. <clears throat> 갑자기 가을이 됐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